전 그 수강 철회 부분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수업 한 번 듣고서 수강 철회할지 말지 고민해야 되는데 다른 학교는 뭐 몇 번은 더 듣고서 할 수 있으니까 저희도 그런 거 따라가면 더 좋을 것 같다 생각해요.
수강 신청 정정 및 철회 기간 연장이라는 공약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. 정정 기간과 철회 기간이 더 늘어난다면 수업을 선택하는데 더욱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홍익대학교가 원래는 일주일에 철회 기간만 제공을 하는데 이번 올인은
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이 기숙사에 살고 있는데 통금 시간을 늦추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공약 안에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혹시 몇 시까지 늘렸으면 좋겠어요?
음, 저는 통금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아, 이공학번인데 놀아야죠.
음. 참 철회 기간 늘리는 게 있었는데 저는 그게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지금도 철회하고 싶은 과목들이 여러 개 있긴 한데 아 전공은 아니에요. <laughs>
사범대학에 어, 전용 건물이 하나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사 대 최고!
수강 신청 부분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. 수강 신청하려면은 일 분 전부터 계속 막 기도하면서 거의 도박하는 느낌으로 하는데 옆에 학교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원하는 데다가 포인트를 투자한다는 느낌? 수강 신청하는데 타당성이 있다 해야 되나? 저희 학교도 이런 모두가 인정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수강 신청을 하면 좋겠어요.
연세대 학교 수강 신청 관련해서 마일리지 제도라고 하는데 정책 토론회에서도 저희가 답변까지 달아두었으니까.
음.
올해 A동 리모델링 공사를 보고 아 이제 진짜 홍대 학생이구나 라는 되게 애교심을 되게 뿜뿜 느끼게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리모델링 계획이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투명하게 공유하고 빨리빨리 알려주면 되게 좋을 것 같고,
어, 학생들을 위해서 열심히 성실하게 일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 되게 좀 불안정한 지금 상황인데 유연성 있게 진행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똑같아요. <laughs>
제가 이 학년인데 아직까지 막 영어를 못 듣고 있거든요. 영어랑 전경 같은 게 교양 필수인데 수업 들을 수 있는 인원수가 고작 뭐 열세 명? 너무 적어가지고 계절학기 이런 거 아니면 기회가 없어가지고 이런 거 좀 늘려줬으면 좋겠어요.
수강 신청 중에 교양 필수 과목이 되게 힘든 것 같아요. 그 주위에 둘러보면 아직 영어나 전기영 수업을 못 들은 친구들이 많더라고요.
그 사람이 바로 나예요.
형은 영어 언제 수강 신청하셨어요?
저 같은 경우도 영어를 삼 학년 이 학기 때 영어를 수강하고 사 학년 일 학기 때 전기영을 수강한 저도 비슷한 케이스입니다.
이게 사실은 저희가 정책 토론회라든지 정책 자료집 인터뷰에서도 말했듯이
음.
아, 그거 진짜 불편해요. 계속 로그아웃하고 막 로그인하고 막 클래스룸도 마찬가지고 클래스넷도 그렇고 어, 너무 불편해요.
클래스룸도.
개선해주세요.
그때 한번 시험 보러 갔을 때 그 일체형 책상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두 시간 정도 앉아 있었는데 그때 허리 끊어질 뻔했거든요.
저는 그렇게까지 불편한 건 없었는데 그래도
어, 우리는
어, 저희가 에이비동 이번에 리모델링 되면서도 그 단과대학 회장단들이 일체형 책상이 아닌 분리형 책상으로 바꿔달라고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<laughs> 또 다른 새로운 이쁜 일체형 책상이 <laughs> 네, 있더라고요.
카트라이더처럼.
그래서
사실은 학교 예산과 관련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비품 연환이랑
근데 일체형 책상이 분리형 책걸상이랑 비교해 봤을 때 크게 예산 차이가
나지 않, 않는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었습니다. 저희의 이러한 요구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많은 학우 여러분들의 참여가 전제가 될 때만 가능합니다.
저희를 꼭 뽑지 않으셔도 좋습니다. 저희에게 찬성표를 던져주신 대신에 기권, 반대표를 던져주셔도 좋습니다. 하지만 이번 단결홍익 총선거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꼭 선거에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